그래,
그리고 초반에 가면 해 뜨기 전에는 밑에서 하시는데 그때 한 대만 하시고 해 지고 나면 위에 이제 보통 삼십 미터 선에서 많이 나오니까 요즘에.
여기 삼, 사십에서 나오네.
뭐 지금 한 층에 집어가 안 됩니다. 시즌 초기 때문에 이십, 이십에만 계속 나오는 게 아니고 내려갔다 올라갔다 계속 하기 때문에 한 사십에서 한 이십까지 계속 하긴 하셔야 돼요.
오르락내리락
좀 잡아가시려면.
됐어.
선타, 선타 먼저 뽑을게요.
가위바위보 하면 되지 뭐, 세 명인데.
뽑, 선타, 선타.
선타 빨리 보고 있어. 낮은 숫자.
선타까지. 사장님 선타 손 안 들었.
아, 아니라 아니라.
아, 칠 번하고 십이 번.
나는 선타가 아, 나는 말이죠.
네.
혼.
사장님 그 낚시 그거 하시면 안 됩니다. 여기 와서 하세요. 그, 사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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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해동조구사 제품인데 이게 구십삼 그램 노랑 땡땡이 이카메탈은 요걸로 달고 그 위에는
이게, 이게 안 되네.
삼봉 이렇게 두 개,
아,
핑크랑 보라색. 이게
여기 하니까 들어온다.
사이즈가 작은 사이즈라서 조금 지금 시즌에 좀 더 잘 먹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깨고 있는 깨고. 그 반대.
음.
들어와예.
삼봉은
아때는 그래 안 갈았지. 그, 작년에 쓰고 놔두면 잠깐은 들어와예.
생미끼 학꽁치 포를 쓸게요.
쓸라면 안 들어와. 그게 다 장점이요. 오렌지 넘어가면은 삼십 미터. 더 내리셔야 돼요. 사십 미터.
예?
오모리그도 이제 요 제품으로 삼봉으로.
날이 너무 좋아.
어. 우와, 크다. 사이즈 미쳤는데? 오.
사장님.
예.
얼마나 나왔어요?
오. 와, 삼십이요.
오, 사지, 사지.
사 이게 더 큽니다. 옆에 게.
사지. 두 마리네?
옆에 게 더 큽니다. 예.
두 마리 같이 들어봐요.
아, 예. 아이고.
대야. 삼십 맞지? 핑크. 몇 메다였는데?
이거 삼, 둘 다 삼십이야.
삼십!
와, 진짜 딴짓만 하면 바로 보네. 어, 이거 한치다. 한치도 찌스 치네 찌 뿌꾸빠 뿌꾸빠. 한치
그, 그, 요 걸어놓으면 돼.
삼십오.
내가, 내가 돌, 돌면서 딱 돌면서.
어? 하...
삼십오, 삼십오. 일단은 여기는 <clears throat> 촉수. 그래서 이렇게 촉수 보면은 여기 빨판이 있거든요. 근데 여기 균이랑 더러운 게 많다고 해서 잘라낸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잘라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배 가운데를 가지고 잘라내면은 이렇게 내장, 그러면은 얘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뽑아냅니다. 그 다음에 가운데 여기 뼈가 있죠. 내면은 귀, 귀 부분, 이거는 회로 먹고 얘를.